이공이공 LIVE IN DMZ 개막식을 여러분의 박수 소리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한반도의 평화는 반드시 온다는 희망을 모두가 나누기 위하여 온라인 비대면 방식과 철저한 방역관리를 통해 이번 LET'S DMZ 행사를 안전하고 풍성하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내일부터 오프라인과 온라인에서 동시에 시작되는 DMZ 빌리지와 고양 종합운동장에서 펼쳐질 글로벌 평화메시지 콘서트까지 본 행사를 기획하고 준비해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우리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아, 손희정 의원님, 김경희 의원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모쪼록 이번 행사가 한반도의 평화 번영의 구상을 실현할 수 있는 촉매제 역할뿐만 아니라 나아가 세계적인 평화 공감대 확산에 기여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인사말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